안녕하세요. 저는 용문고등학교에서 근무하는 수학과 부장 김지수입니다. 최근에 메가수학 화상 교육 프로그램을 접하게 되어서 이에 관해 소견을 한번 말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콘텐츠면을 살펴보면 단원 앞부분에 나오는 개념 원리 요소, 또 단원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유형의 원리까지 정리한 개념 원리 학습 콘텐츠를 한번 확인해 보았는데요. 보통 상위권 학생들의 경우 유형에는 익숙하지만 그 유형의 원리를 몰라서 변형된 문제를 틀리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유형의 원리까지 정리된 콘텐츠는 꽤 도움이 될 것 같아 보였습니다. 더구나 이렇게 정리한 개념 원리들을 물음으로 만들어 테스트함으로써 학생들이 개념 원리 사항들을 빠짐없이 정확하게 암기하고 넘어가게 하는 시스템이 매우 좋았습니다. 모든 수학 시험은 문제의 개념 원리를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공부할 개념 원리를 우선 정리해서 암기하는 것은 나중에 이제 개념 원리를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꼭 필요한 학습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유형 학습면도 꽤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유형과 같은 유형 5개가 다양한 각도로 묻는 형식이 제공되는데 같은 유형을 반복해서 풀이할 수 있는 유형학습 시스템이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암기한 개념 원리가 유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알게 하는 훈련과 그다음에 각 단원의 연산 훈련 과정, 이런 것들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보면서 가장 특이했던 것은 모의고사 기출문제 학습 방법이었습니다. 모의고사 기출문제에서 원리를 찾아내고 그다음에 먼저 공부하게 하고 기출문제를 풀고 유제까지 풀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공부하면 모의고사에서 반복해서 출제되는 원리를 익힐 수가 있게 되겠고 모의고사 등급이 어렵지 않게 향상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메가수학 학사 화상과외 시스템은 과외 지도 방식이 학생 중심이었습니다. 보통의 과외는 과외 선생님이 개념부터 유형까지 설명을 하면 학생들은 듣기만 하는 선생님 주도 방식이었는데, 메가수학 화상과외는 학생이 제대로 아는지 직접 설명하게 하고 모르거나 틀리면 개별 지도를 하게 하는 학생 중심의 수업 방식이었습니다. 이렇게 학생이 주도적으로 공부하고 점검을 받으면 학습에 흥미도 생기고 완전 학습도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공책에 풀어 답만 확인하는 수학 공부가 아니라 왜 그런지 머릿속에 이해하고 넘어가는 수학 공부가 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공부한 것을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어내는 효과가 기대됩니다.